김승희 바리스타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시국 바리스타 일을 하시면서 느끼는 보람이 있으시다면요?
제 일자리 중에서 다른 일자리보다 이렇게 행복하다. 다른 내 역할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. 다른 사람들도 많이 하고 싶어 하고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여기 현동점의 특별한 메뉴는 무엇일까요?
특별한 거는 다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또 여기에는 팥빙수가 좀 다른 데보다도 양도 많고 여럿이 먹어도 좋고 여름에 얼음 <laughs> 팥빙수가 권하고 싶습니다. 일을 하고 나서 제일 큰 보람은 조금이나마 용돈을 갖다가 집에서 다 안 쓰고 또 모아서 손주들에게 간식거리라든지 옷 같은 거 사주는 게 큰 보람을 느끼고 참 행복하게 생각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
있고 현동 살아요. 자주 왔어요, 이제. 여름도 안 됐는데 벌써 빙수하러 왔다. <laughs> 이게 뭐라고 해요? 값에 비해서 이 빙수가 굉장히 맛있습니다.
현동 카페아리로 놀러오세요.